도르룬 도르룬.
여보세요?
자기야 왜 전화를 이렇게 늦게 받아?
아, 미안. 좀 바빠서.
내 전화보다 바쁜 일이 있었어?
아, 어, 뭐 좀 하고 있었어. 무슨 일 있어?
무슨 일 있어가 아니라 우리 네 시에 하기로 했잖아.
아, 맞다.
아, 맞다. 몰랐구나. 까먹고 있었구나. 나만 나만
아니, 알고 있었는데 시간이 벌써 네 시인지 몰랐지.
아, 어... 그게 몰랐던 거 아니야?
아니, 내가 견장, 아, 지금 견장을 너무 사고 싶어서 그, 그거에 대한 토론 좀 하느라고.
아, 견장. 얼만데 그거?
아, 사고 싶은 견장인데 천칠백억이야. 근데 그게 좀 시세에 비해 조금 비싸거든.
천, 천, 천칠백억? 어. 그 우리 통장에 얼마 남았지?
글쎄, 조금 빚을 줘야 하지 않나?
빚을 어, 자기, 자기 그 할부도 있다고 하지 않았어?
<laughs> 아, 그거는 그거고.
어, 어, 천칠백억.
어. 아, 뭐, 그, 갚으면 되지. 우리 오늘 이혼위기 이 일차 맞지?
맞아, 오늘 이 일차야.
오늘은 잘해보자.
자기야, 근데 어제 좀
Let's find a way out of
응.
약간 에임이
here.
Next time, can you not buy Rose a crazy space monkey, please?
좀 살짝 실망스럽긴 했어.
She was the one who
시작부터 또 긁는 거야?
<laughs> 아,
out.
어?
긁는 게 아니라,
그래, 우리 오늘요.
And you paid for him.
아니, 아니 근데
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자.
Terrible.
한번.
긁는다는 긁음의 정의는 좀
Just protective.
어,
Like you would be if someone threatened to hurt Rose.
현실이 아닐 때, 실제가 아닐 때, 팩트가 아닐 때
어.
Yeah, we're not hurting Rose.
하는 말이고, 그러니까 이건 팩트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.
I mean, we just need her tears so she can have her parents back.
그래, 팩트 한번 따져보자. 그럼 오늘
아니 <laughs>
Let's move on.
한번 가보자, 일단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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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아니야.
여기로 가면 되나?
어.
어,
자기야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자기야 나 에임 말고 다른 것도 약간 실망스러워지려고 해.
뭐라고? 아, 그래?
<laughs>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와, 여기 개오래 걸리네.
This doesn't look like the way to the castle.
Told you to trust me!
자기가 박자가 안 맞잖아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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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쿵짝 쿵쿵쿵쿵쿵쿵.
해, 빨리 해! 하라고!
자기야 저으라고.
알았어, 미안해. 화내지 마.
자꾸 자꾸 놀 거야 지금?
화내지 마.
어 뭐야, 공룡 있어. 도화지 있는데 여기?
개 못해. 내가 책실할게.
차!
어?
차!
봐.
왜?
벽을 봐.
벽에 보라고? 어?
벽. 내 마음이야.
진짜야? 있던 거에 <laughs> 있던 거에 말하는 거 아니고?
방금 내가 그렸어.
아, 어, 그, 그린 거야?
음.
몰라줘서 미안해.
방금 존나 쌉티 같았어. <laughs>
쌉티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. 자기 여기 들어가 봐.
아!
<laughs> 어, 날씬해졌다.
나 <laughs> 오빠가 들어가야겠는데?
<laughs> 날씬해졌다. 아, 나, 나 들어와 볼까?
어, 다이어트 하자.
가자!
가자! 다이어트! Let's go!
가자!
와!
오, 옆으로는 아직 넓어.
날씬해졌어!
입니다.
질소담들아, 나초가 진일라에서 데카아웃 한 적이 어디 있어?
음. 그럼! 어?
진짜 나을 못 들이네. 나초는 실카아웃만 당했다고.
난 실카웃도 많이 안, 아니, 거의, 안 당했어. 난 실카웃도 당한 적이 없어요, 저는. 날 좋아하지 마십시오, 여러분. 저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. 다들 기억나시죠? 저 옛날에 되게, 음, 아무튼 잘했어요. <laughs> 나초 구독 취소하러 간다고? 거기 사백 명만 구독해주시면은 드디어 수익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. 부탁 좀 드립니다. 멀티 공팀? 뭔지 들어만 볼까? 내가 공포게임을 무서워하는 건 아닌데, 아니 쫄이 아니라 뭐만 뭔지만 들어. 아, 찾아봐야지. 아, 아니 저 공게임은 잘 하는데 저 공포게임 별로 무서움을 안 타서 제가 무서운 걸 잘 몰라서 방송이 좀 재미가 없을 거예요. 리썰 컴퍼니가 뭔 공포게임이야. 할 거냐고? 그냥 뭐, 뭘, 뭐 할 건데. <laughs> 제일 무서운 거. 제일 무서운 게 어느 정도인데?
그냥 다른 사람이랑 할게.
아니 왜? 아니 <laughs> 아니 왜 같이 해? <laughs> 오.
우 쓰레기 자식.
어, 여보세요?
어, 어, 무슨, 무슨 일이야?
뭐가 무슨 일이야?
무슨 일이야?
어, 별일 없어, 이제.
뭐 내기라도 했어?
아니, 내기 없는데?
내기 안 했는데 갑자기 무슨 일이야? 뭔데?
아, 공개할 사람 찾고 있었지.
웃게 말 써라. 아니, 같이 하면 좋지. 왜?
아니, 뭐, 말이 길던데, 되게.
말해. <laughs> 아니, 아니,
하기 싫은 거 아니었어? 뭐 쫄보 마냥.
아니? 안 무서운데?
뭐, 아까는 무슨 게임인지가 중요하니 뭐니 뭐 엄청 재고 따지고 계산하던데?
아니, 게임성이, 게임성이 이제 중요하니까. 아니, 아니,
그거는 찾으면 된다고 했더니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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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기도 전에 계속 쫓고 계속 안 한다고 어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니었어?
아니, 난, 아니야, 난, 난 무섭진 않은데, 이제 그, 재밌는 게임을 찾아야 되니까.
그럼 재밌는 게임을 찾, 찾자라고 했어야지 왜 자꾸 뭐가 중요하지 뭐지 어쩌고 저쩌고 그거 일단 들어보고 이렇게 말을 했잖아.
하려고 이제 물어본 거지. 어. 찾자? <laughs> 찾자, 그러면. 어.
어어. 어.
우리 공게임 한 다섯 개 할까, 우리? 몇 개 할까?
쓰레기 새끼 자본주의에 찌든 나쁜 새끼 아주 그냥.
아니야. <laughs> 자기야, 그게 무슨 소리야?
아, 미안해. 내가 뭐라고 했지 방금?
자, 자, 자기야, 혹시 인격이 그, 뭐, 두 개, 세 개 있는 거야?
어? 아, 아 미안해. <laughs> 내가 뭐라고 했더라?
자기야, 그, 그게 무슨, 무슨 말이야. 나, 나 되게 나쁜 말 들은 것 같아.
어.
나 우리 결혼할 때 나쁜 말 안 하기로 했잖아.
아, 진짜?
자기 막 옛날에 그 고등학생들 패가지고 막 경찰서 갔다 오고 이러고 나서 우리 안 하기로 했잖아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어? 뭔 개소리야.
<laughs> 자기 유치장에 있을 때 내가 막 두부 건네주면서 내가 보석금 내고 꺼내왔잖아.
아니, 뭔 개소리야. 어. 돈 미세.
내가?
말도 안 돼.
<laughs> 아, 들렸어?
들렸어라니. 들으라고 한 소리잖아.
아, 아, 그래?
아니, 너 누가 봐도 너무 들으, 들으라고 한 소리였잖아.
<laughs>
너무해.
아니요, 그런 거 아닌데요.
혹시 너 방제가 애택연장 사고 싶단데 그거 나 나한테 그거 눈치 주는, 사주면 뭐 해줄 거야?
아니라고. 아, 아, 사줄 거야? 익스데미안 백 등 들어줄게.
들어준다고?
어,
아, 드, 들어준다고?
응.
어, 어. 어, 되게 좋겠다. 맞긴 하지.
멋진 모습 보여줄게, 내가.
어, 해라.
<laughs> 사팔육 개 뭐예요? 충전 안 된다 하지 않았어요? 와, 이때까지 그럼 진짜 충전이 되는데 나한테 팬가입조차 안 한 거예요?
잠깐만, 이게 무슨 태도야 지금?
팬가입을 이제 한 거예요? <laughs> 와, 지금 <laughs> 아, 못 봤어.
나 지금 사랑의 겸재했는데 이거 왜, 왜 무슨 태도야 지금? 나 사랑의 겸재했잖아 지금.
나, 아, 나 다른 거에 정신 팔려서 못 봤어. 뭐라고?
나 이천, 나 사랑의 겸재했잖아.
나 못 들었어. 나 못 들었는데.
아니, <laughs> 뭐 몇, 몇 번을 못 들은 거야, 씨.
뭐가 있- 지나갔나?
야, 환불해.
<laughs> 나 막, 뭘? <laughs>
환불해, 환불해. 나, 나, 나 오늘부터 여기, 여기 흑화한다.
아, 팬가입.
오늘부터 <laughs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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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악성, 악성 댓글 단다.
아,
나 근데 도네한 스트리머 네가 처음이야.
<gasps> 그게 말이 돼?
어, 아무도 안 했어.
아, 진짜로? 헐, 내가 오늘 방송에서 그런 말 했는데 혹시 내 거 도방했나?
에? 왜? 무슨 말 했는데?
나 오늘 뭐 뭐든 다 처음이란 말이 좋더라. 뭐 내 방송 처음 봤어요. 겸집님 방송 때문에 후원 처음 해봤어요. 구독 처음 해봤어요. 팔로우 처음 해봤어요. 이 말을 했었거든요. 뭐야, 진짜 했던 말이야 오늘.
몰라, 뭐 아예 몰랐어 나.
나초 지금 얻어 걸린 거야.
어. 몰라, 얻어 걸린 거야 이거 난.
<laughs> 빌드업 진짜 레전드네.
몰라, 아예, 아예 몰랐어. 나 진짜 몰랐어.
<laughs> 개웃기네.